자, 집합 A는 일 이상 십오 이하의 삼의 배수야. 자, 일 이상 십오 이하의 삼의 배수 뭐가 있지? 삼, 육, 구, 십이, 십오가 있지. 이거의 진부분 집합은 중에서 홀수 한 개를 홀수 한 개 이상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 자, 일단 진부분 집합이면 우리 부분 집합의 개수 어떻게 구했어? 이에 원소 몇 개야? 다섯 개지. 그럼 다섯 제곱에서 진부분 집합이니까 자기 자신 하나 빼줘야 돼. 그럼 여기서 시작해야 되는데 이 중에서 홀수 한 개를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네. 그럼 여기서 홀수 한 개를 안 갖고 있으면, 한 개, 한 개 이상 안 갖고 있으면 적어도 문제랑 똑같지. 그럼 전체에서 반대, 홀수가 아닌 것들 뭐 있지? 육이랑 십이 있잖아. 얘네 둘만 이루어진 것만 빼면 되는 거지. 얘네 둘로 이루어진 거 몇 개야? 이에 몇 개니까 두 개니까 제곱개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해주면 이의 다섯 제곱은 삼십이, 마이너스 일, 이의 제곱은 음, 이의 제곱은 사. 그러면 삼십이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니까 정답은 이십칠 개가 되는 거지.